자, 그러면 카멘이 여기 있는 전룡 가족들을 데리고 체육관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라인업은 용의 파동을 가지고 있는 전룡, 일반 전룡, 그리고 이로치 전룡, 그리고 이로치 보송송, 그리고 그냥 전룡, 그리고 메리프까지 준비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배틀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상대는 체육관에 이 방어가 어마어마한 이제 해피너스인데 과연 용의 파동이 효과가 좀 있을란지. 자, 일단은 충전 기술은 용의 파동이에요. 자, 일단은 차지빔으로 야무지게 먹여주고, 자, 용의 파동 한번 가보자. 전룡 용의 파동? 뭐 이펙트가 안 나가나? 자, 용의 파동! 오, 오, 멋있다. 전룡의 용의 파동이 여기 전구에서 뭐가 나가요. 자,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자, 용의 파동 비식 하면서, 아, 입에서 용의 파동이 나가는구나. 오, 이펙트는 굉장히 멋있어요. 자, 한 번 더. 그래도 해피너스는 잡아야지. S짜리 전용인데 카멘에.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자. 용의 파동. 입으로 위치. 오케이. 용의 파동으로 해피너스를 격파했습니다. 아, 2세대 에이스 마기라스인데 드래곤 전용으로 과연 잡아낼 수 있을지 한번 Let's get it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지빔으로 툭툭 치고, 자, 용의 파동 한 번만 더 가자. 용의 파동. 아, 일단은 갔다. 자, 드디어 이제 이로치 전용이 등장했습니다. 오, 이 친구가 뭔가 좀 더 빠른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좀 기다렸다가 이로치 전용의 용의 파동 한번 볼게요. 비입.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고, 저 깨물어 부수기 당하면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깨물어 부수기는 좀 피하면서 마기라스는 잡아야 돼. 오케이, 일단 한번 피했고, 자, 용의 파동으로 마기라스 한번 제압해 보겠습니다. 용의 파동. 오케이. 오, 용의 파동 이펙트가 굉장히 멋있네요. 오케이. 경기가 풀한테 어떨지, 셀라나 일단은 한번 볼게요. 효과가 얼마나인지. 아, 효과가 별로라고 뜨네. 자, 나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드래곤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전룡이니까, 용의 파동 괜찮은데? 이제 전룡이 드래곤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포켓몬들한테 괜찮죠. 보송송이 나왔습니다. 귀여운 보송송 그냥 바로 죽어버렸어. 자, 다음은 이제 기약구슬을 가지고 있는 전룡입니다. 카멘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전룡이에요. 기약구슬 한번 먹여보자. 나시한테. 나시한테? 오, 기약구슬. 기약구슬 괜찮게 먹히네. 나시한테는. 자, 이로치 메리프 출발. <laughs> 막 이렇게 몸통 박치기하는데, 오, 굉장히 빠르고 괜찮은데? 메리프 괜찮은데? 아, 그냥 죽어버렸네. 자, 1번 메리프? 아, 메리프 싸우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나중에 이 메리프만 모아가지고 일성 레이드 배틀을 한번 도전해봐야겠어요. 굉장히 귀여워요, 싸우는 모습이. 오케이, 열풍. 아, 열풍에 그냥 당해버렸네. 자, 그러면 여기 원래 전룡 가지고 게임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기약구슬. 기약구.
슬, 오케이. 나인테일을 제압했습니다. Let's get it. 카멘이 그 드래곤 기술을 가진 전룡을 한번 써봤는데요. 이제 전기가 잘 안 통하는 포켓몬한테도 이 용의 파동이 굉장히 잘 먹히는 것 같아서 드래곤 전룡도 뭐 한두 마리 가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